AI 지식센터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슛! 골! 어?
뭐야? 또 하네 여기?
아, 그 손흥민이 딱 골 열렸던 순간이었는데. 씨.
아직 여러분의 미션은 진행 중입니다.
아, 맞다. 미션.
까먹고 있었지, 형?
왜 그럼 너는?
나는 당연히 까먹었지.
아, 그럼 오늘 미션은 뭔가요?
오늘의 미션은 지난 시간처럼 퀴즈로 진행이 됩니다.
아, 퀴즈 싫은데. 아, 그 좀 몸으로 때우는 거 뭐 이런 거 없어요?
야, 퀴즈가 어때서? 나처럼 잘 맞추면 되잖아.
와, 진짜. 좋아. 내가 아주 오늘 제대로 보여주겠어. 아니, 딴 사람도 아니고 이 형한테 밀리다니 내가.
야, 이거 처음부터 정해진 거였어. 형만한 아우 없다. 몰라? 야, 너무 애쓰지 마. 어차피 안 될걸.
무슨 소리야. 끝난 뒤에 말하자고. 어?
우리는 지난 시간에 딥러닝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았죠.
아, 그랬나요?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우리는 분명 지난 시간에 딥러닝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았습니다. 여기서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딥러닝에서 딥이란 무언가의 깊이를 뜻하는 것인데요. 그렇다면 무엇의 깊이를 뜻하는 것일까요? 1번 마음의 깊이, 2번 생각의 깊이, 3번 세포층의 깊이, 4번 반도체 회로의 깊이.
에이, 이게 너무 쉽잖아요. 아, 참.
쉬워? 이거 몇 번인데?
형 먼저.
나? 나 4번.
어? 나도 4번이라고 생각했는데? 나 바꿔야겠다. 그럼 난 3번.
이거 왜 3번인데?
원래 3번이 정답이야.
4번 아니에요? 인공지능에서 반도체가 중요한 게 아닌가?
정답은 3번 세포층의 깊이입니다.
Yes!
이상하네. 4번 아닌가?
아이, 뭘 자꾸 우겨. 형이 더 이상해.
아이고, 그래. 하나 맞췄다 그래. 아유. 그럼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왜 3번이죠?
물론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께 도움 말씀 주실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딥러닝이 등장한 이후 점점 더 뇌세포가 많아지는 이른바 깊이의 혁명이 등장합니다. 여기서 뇌세포란 진짜 뇌세포는 아니고요. 컴퓨터 프로그램으로 뇌세포처럼 작동하도록 만들어진 코드를 얘기합니다. 신경망이나 딥러닝은 여러 세포들이 모여 하나의 층을 이루고 있는데요. 한 층의 세포수는 보통 하나의 정보가 갖는 크기에 따라 결정되지만 정보의 수가 많아지면 복잡해진 패턴을 잘 기억하기 위해서 여러 층을 겹겹이 쌓게 됩니다. 엄밀히 얘기하면 층이 늘어난다는 것은 단순히 세포의 숫자가 늘어난다는 것이 아니라 세부적인 부분과 종합적인 부분을 함께 판단할 수 있는 여러 개의 층이 겹겹이 쌓인다는 걸 의미합니다. 즉 이렇게 층이 많아질수록 인공지능은 세부적인 부분부터 종합적인 부분까지 촘촘하게 확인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기존의 단순한 신경망에 비해서 훨씬 더 분류나 예측을 잘 풀게 됩니다. 딥러닝에서의 딥이란 이런 층이 여러 층을 이룬다, 즉 층의 깊이가 깊다는 데서 만들어진 이름입니다.
아,
야, 이해하는 척 하지 마.
형은 이해했어?
야, 그래서 난 틀렸잖아.
아, 아.
딥러닝이 처음 등장했을 때만 해도 층의 깊이가 9층 정도만 되면 대단히 깊다고 여겼습니다. 하지만 서서히 늘어나던 층이 2015년에 152층으로 늘어나며 딥러닝의 성능이 획기적으로 개선됩니다. 아래 그림처럼 최근의 딥러닝 모델은 그냥 보기에도 엄청 복잡해졌죠.
그러면은 복잡해지면 좋은 건가요?
그럼 깊이가 깊어져서 더 좋은 거 아닌가?
꼭 그렇지만은 않은데요. 사람도 머리가 복잡하고 생각할 일이 많으면 정작 기억해야 할 중요한 일들을 자꾸 까먹게 되죠. 딥러닝도 마찬가지입니다. 층과 세포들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다 보니 꼭 기억해야 할 것들을 자꾸 까먹는 상황이 벌어지게 됩니다. 지난 시간에 배운 것 중에 인공신경망의 성능에 획기적인 전기를 마련했다는 오류 역전파 기술 기억나시죠?
아니요.
저희도 평소에 기억할 게 좀 많아서.
네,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이게 뭐냐면 신경망이 낸 답이 얼마나 크게 틀린 답인지를 세포들에게 그때그때 알려줘서 보다 빨리 정답을 찾아가도록 만든 겁니다.
그런데 세포와 층의 수가 엄청나게 늘어나다 보니 이 오류 역전파가 제대로 작동을 안 하는 현상이 벌어지는 거죠. 기울기 손실이라는 현상 때문에 멀리 있는 층의 세포들에게 꼭 기억해야 할 정보들이 잘 전달이 안 되는 겁니다. 전문용어로 기울기 손실이라는 이 현상 때문에 멀리 있는 층의 세포들에게 꼭 기억해야 할 정보들이 잘 전달이 안 되는 겁니다.
오, 지름길. 역시 똑똑한 양반들은 달라.
그러면 딥러닝이 좀 더 정확해지는 건가?
네, 이 지름길 때문에 요즘 딥러닝이 이미지 분류나 번역을 제법 사람처럼, 가끔은 사람보다 더 정확하게 하기 시작한 겁니다. 우리 동네 사람들끼리만 친하고 다른 동네하고 교류가 없으면 이쪽 동네 소문이 저쪽 동네까지 가기가 어렵죠. 근데 양쪽 동네에서 서로 알고 있는 입 가벼운 친구가 있다면 이쪽 동네 소문이 저쪽 동네에도 금방 퍼지겠죠? 같은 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야, 네 얘기다, 네 얘기 저거.
내가 뭐?
야, 네가 지금 이게 문제야. 어? 입이 가벼운 것도 가벼운 거지만 네 말이 앞뒤 문맥이 맞지가 않아.
아, 이것도 무슨 뜬금없는 소리야?
또 하나의 문제는 번역이나 글짓기에서 특히 많이 발생하는 현상인데요. 기억하고 처리해야 하는 단어들이 늘다 보니 점점 더 복잡해지는 앞뒤 문맥이나 상황 파악을 하느라 번역해야 하는 단어, 만들어야 하는 단어에 대한 집중력이 떨어지는 겁니다. 즉, 당황한 사람이 어버버하거나 했던 말을 계속 또 하거나 전혀 생뚱맞은 말을 하는 현상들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또 과학자들이 어떤 단어를 선택할지 집중해서 필요한 단어를 또박또박 꺼낼 수 있도록 어텐션이라는 기술을 고안하게 됩니다. 이 기술 때문에 최근에 인공지능의 번역이나 글짓기 실력이 껑충 뛰어오르는 겁니다. 예를 들어 이런 문장이 있다고 할 때 빨간색과 사과의 연관성, 사과와 먹는다의 연관성을 인식해서 문장을 이해하는 건데요. 메커니즘을 설명하기에는 좀 복잡해서 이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아나운서에게는 특별한 점이 있습니다.
정답! 예쁘다!
끝까지 잘 들어주세요. 이 아나운서는 진짜 사람일까요? 아닐까요?
에? 딱 봐도 사람이잖아. 저 사람이 아니라고?
아이, 진짜 사람 같은데.
아, 아니지, 아니지. 사람이 아니지. 여신이지.
아이, 뭐야, 이거 생각하는 거 하고는. 아무튼 저는 사람 아니다입니다. 응?
아니, 말이 그렇다는 거지. 어떻게 저게 사람이 아니야. 표정이면 말투가 저게 딱 보고 사람이구만.
야, 사람이면 문제를 냈겠냐, 이 바보야?
아, 몰라. 하여튼 저는 사람이다.
네, 이 아나운서는 AI 아나운서입니다. 즉, 진짜 사람이 아니라는 것이죠.
와, 정말요? 말도 안 돼.
내가 봐도 말은 안 되는데 이 뭔가가 있으니까 이게 문제를 낸 게 아닐까? 응?
아, 아주 그냥 잘나셨어요. 예. 참나.
자, 원래 애들은 싸우면서 큰다는 말이 있죠. 지난 시간에도 알파고의 쌍둥이를 하나 더 만들어서 알파고와 알파고 쌍둥이가 서로 대결하면서 단시간에 초고수가 되었다는 알파고 제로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이렇게 두 개의 딥러닝이 서로 같은 목적을 이루기 위해 경쟁하는 것이 딥러닝을 똑똑하게 하는데 더 크게 도움이 됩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 최근에는 서로 반대되는 목적을 가진 딥러닝 두 개를 경쟁시켜 성능을 획기적으로 끌어올린 두 가지 기술이 공개되었는데요. 바로 적대적 생성신경망 또는 생성적 적대신경망이라고도 하는 GAN과 duality입니다. 적대적 생성신경망은 보통 위조지폐범과 감식 전문가를 예로 많이 듭니다. 하나의 딥러닝은 위조지폐를 만들도록, 다른 딥러닝은 위조지폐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도록 학습하는 거죠. 처음에는 위조지폐범은 정말 아무거나 만들어내고 감식 전문가도 정말 바보처럼 판단을 하지만 감별자가 위조지폐를 진짜라고 인식할 때까지 두 딥러닝을 학습시킨 후에는 정말 사람 전문가가 봐도 판별하기 어려울 정도의 가짜 이미지를 만들어냅니다.
그래. 우리가 그나마 이 정도인 거는 자꾸 싸워서 그러는 거야.
아, 그런 건가?
어, 그치. 그렇게 자꾸 의심하면서, 어? 그렇게 배워나가는 거잖아, 우리가.
아, 좋아. 그럼 우리 계속 싸우자.
콜!
또 하나 duality 기술은 주로 번역에 많이 쓰이는데요. 예를 들면 하나의 딥러닝은 한글을 영어로 번역하고 다른 하나는 거꾸로 번역된 영어를 다시 한글로 번역해서 원래 한글과 비교를 합니다. 이 과정을 반복하면 이전보다 훨씬 자연스럽게 번역을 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거죠. 하지만 최근에 발표된 바에 따르면 이 duality라는 개념이 개념보다는 실제 성능이 그렇게 뛰어나지는 않다는 게 서서히 밝혀지고 있습니다. 생성이 제대로 되지 않아 좀 위험한 경우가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최근에는 duality를 좀 조심스럽게 접근하면서 다른 기술들을 보강하는 추세이긴 합니다.
여기에서 마지막 문제 드립니다. 아래 이미지 중에 무엇이 진짜 인물일까요?
뭐야? 이거 다 오바마 아니야?
이 중에 4개가 가짜라고?
아, 이거 또 이거 찍어야겠네, 또 이거.
난 3번.
아, 이건 봐도 모르겠고. 오케이, 나는 5번.
정답은 3번입니다. 나머지는 모두 AI가 만든 이미지입니다.
봐봐, 내가 3번이랬지?
아, 진짜 어이가 없네.
근데 그거 좀 소름 끼치지 않아?
뭐가?
아, 이렇게 가짜를 진짜처럼 만들면 진짜 오바마가 아닌데.
그럼 가짜뉴스도 만들 수 있다는 건데. 그래, 그건 좀 무섭다. 하지만 대신에 진짜인지 가짜인지 구별할 수 있는 AI가 있으면 되지 않을까?
오, 웬일?
작은 기업이나 개인들도 인공지능을 쉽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긴 한데요. 전이학습과 파인 튜닝을 통해서입니다. 둘 다 이미 학습된 모델을 재사용한다는 면에서는 거의 비슷한데요. 전이학습은 기존의 모델의 학습 결과를 재사용하거나 학습을 더 진행하는 방식이고, 파인 튜닝은 기존 모델에 약간의 층을 더 추가하여 원하는 기능을 더 추가하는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기술들이 가능해지면서 작은 기업이나 개인도 더 큰 회사나 재단, 연구소 같은 곳에서 공개한 모델을 가져다 자신만의 인공지능을 만드는 것이 훨씬 수월해진 거죠. 비용도 훨씬 덜 들고요. 심지어는 무료인 모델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미지 분류에서 깊이의 혁명을 가져온 VGG나 ResNet, 최근에 일부 문제에서 사람을 뛰어넘는 자연어 처리 성능을 보여 주목을 받고 있는 BERT, 한국에서는 KoBERT라는 것도 있습니다. 이러한 전이학습이나 파인 튜닝을 위해 만들어진 모델입니다.
아, 이거 다 된 밥상에 숟가락만 얹으면 되는 거네.
그거 형이 맨날 하는 거잖아. <laughs>
야, 그건 당연한 거고. 야, 저녁도 네가 차려라. 그 말 나온 김에.
그럼 미션 결과 나오는 거 오늘 듣고 결정하시지.
어? 이거는 예상을 못 했는데.
오늘의 최종 스코어는 2대 1로 민국님의 미션 성공입니다. 대한님은 아쉽게도 미션 실패네요.
Oh yeah!
야, 오늘은 형이 살살 한 거야.
됐고, 오늘 저녁 당번이나 하시지.
야, 그냥 오늘은 그 배달시키면 안 될까?
저기요, 저 좀 다시 보내주세요. 진짜 배고파요.
여러분, 다시 만나요. I'll be back.